반갑습니다. 저는 예결위 위원 더불어민주당 고민정입니다. 어, 예결위 질의에 앞서서 어, 이 현재 회의와 관련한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어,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모두에게 좀 호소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은 그냥 일반 국회도 아니고 내란으로부터 대한민국을 지켜냈던 민주주의의 마지막 보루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동의하고 인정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전히 저는 재선 의원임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설 때마다 그날 십이월 삼일 밤을 잊을 수가 없어서 두려움과 공포와 떨림이 여전히 생생하게 존재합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내란에 대한 반성은커녕 계엄을 찬성하는 인사를 뻔뻔하게 인권위원으로 추천했습니다. 그러면 그런 자를 저희 민주당을 비롯한 다른 야당들이 계엄을 찬성하고 내란을 찬성했던 그런 인물을 대한민국 시스템 안에 버젓이 들여놔야 되는 겁니까? 심지어는 그 행위에 대해서 인정할 수 없다면서 예결위 회의 자체를 보이콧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본회의에서 여러 가지 법안들이 올라왔지만 법안에 대해서 찬성이든 부결이든 찬반이라도 표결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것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장합니다. 국민의힘 백일곱 석이나 됩니다. 저는 그 국회의원 배지가 아깝습니다. 그들이 받고 있는 그 국민의 세금 아깝지 않습니까? 계엄에 찬동한 인물을 그러면 저희가 다 용서해야 합니까? 여야가 합의해야 되니까 그러면 저희 민주당이 국민의힘의 그 의견들 다 받아들이면 국민들께서 옳다구나 잘했다, 국회가 이제 협치하는구나, 정상이 됐구나 하는 겁니까? 보이콧을 선언한 국민의힘 전원 다 배지 떼십시오. 세금을 받을 자격도 없고 국회의원으로서 이 자리에 앉아서 앞으로 모든 법안에 대해서 심의하거나 의결하거나 혹은 부결을 던질 자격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판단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시간 안 멈춰지나요? 어, 감사원장님께 여쭙겠습니다.
네.
어, 감사원장님에 대한 탄핵 기각이 이십오 년 삼월에 있으셨죠? 그 당시에 입장을 보니까 표적감사와 부실감사의 억측이 헌재 결정으로 불식됐다라고 입장을 내셨더군요. 맞습니까?
예.
지금도 변함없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음, 부실감사는 없었다고 여전히 생각하십니까?
네, 저희들 할 만큼 최선을 다해서 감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삼월 십삼일 이후에 많은 녹취록들이 보도를 통해서 공개되는 거 보셨습니까?
네, 언론 통해서 봤습니다.
네. 그러면 상황들이 많이 달라지고 있는데 제가 쭉 질의를 드릴 테지만 그에 앞서 감사원장님께서 어, 이 탄핵이 기각되기 직전까지는 나오지 않았던 새로운 사실들이 나온 것이기 때문에 새로운 상황 변화에 대해서 입장을 새롭게 내시거나 사과할 의향 있으십니까?
뭐 저도 나름대로 직원들을 통해서 보고를 받았습니다만 어, 지금 재판부에서 나오는 거는 그 부동산원 직원들 간의 녹취록이고요. 저희 직원들, 예, 예.
네, 직원들 간의 녹취록이죠. 그것이 아주 중요한 핵심이고 거기에 대해서 혹시 감사원장으로서 법적 책임에 대해서 이미 고발당하신 것도 있으시죠? 법적 책임에 대해서는 어, 죄의 대가를 만약에 유죄가 나오면 받으시면 되는 거고요. 하지만 감사원장으로서 국민들께 도의적 책임을 지겠다 하는 정도의 사과할 의향은 없으신지를 여쭙는 겁니다.
뭐 저희들 직원들은 저희들한테 주어진 법과 절차에 따라서 충실히
원장님의 의견을 물었습니다. 의향은 없으신가요?
뭐 저희들 뭐 직원들이 정상적인 절차에 따라서 주어진 절차에 따라서 충실히 감사를 했기 때문에 제가 거기에 대해서 특별히 또 사과를 드리거나 할 의향은 없습니다.
사과할 의향은 없다. 제가 피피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미 보도로 많이들 보셨겠지만 벌써 칠 개월째다. 힘들어 죽겠다. 계속 쪼아대니 심리적으로 힘들다. 지금 조사 들어가면 새벽 세네 시에 집에 보내준다. 통계 조작을 인정할 때까지 계속한다. 조작이라고 인정해야 내보내준다. 들으셨습니까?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 녹취록을 보셨을 때.
어, 저희들은 통계 수치가 어, 임의로 조정된 사실을 확인을 했고요. 그거에 대해서 왜 그렇게 됐는지 실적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조사를 한 겁니다.
그러면 저 부동산원 직원은 조작이라고 인정해야 내보내준다라는 말을 왜 했을까요?
어, 그건 정확한 사실은 좀 모르겠습니다.
망상입니까?
음, 뭐 그건 뭐 어떤 상황에서 그렇게 저, 저건 받아들이는 쪽에서 저렇게 판단을 한 거고요.
다음 거 보여주시죠. 국토부가 주택가격 통계값을 하향뿐 아니라 상향 검토 쪽으로도 얘기 많이 했다라고 하면 감사관은 그걸 지운다. 올린 건 얘기 안 하고 나쁜 것만 얘기한다. 통계 조작이 아니라 이 정도면 진술 조작 아닙니까?
뭐 저희 직원들은 그렇게 안 했다고 저는 보고받았습니다.
그렇게 안 했더라도 받은 사람은 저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재판 과정에서 재판부에서 현명하게 판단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진술 조작이라고 인정하지 않으시는군요.
네, 그렇게 인정 안 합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저 녹취록들은 이십삼 년 삼월 구일, 삼월 이십칠일에 통화한 내용 혹은 녹취된 내용들입니다. 그러나 삼월 이십팔일에는 결국에는 그중에 한 사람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통계 조작이 맞다. 국토부의 부당한 압력으로 그랬다. 결국은 감사원이 원하는 대로 답변을 받아내셨군요. 대단한 능력자들이십니다. 미안한 마음 안 드십니까?
다음 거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원은 없으면 만들어서라도 때릴 거다. 좀 더 확실한 증거를 원하는 거다. 최소한 국토부라도 엮일 수 있는 걸 내야 한다. 감사원이 하고 싶은 건 청와대까지 연결해서 직권남용으로 고소하는 것일 것 같다. 왜 저런 말들이 나왔을까요?
뭐 다른 뭐 그 사정은 정확하게 제가 알 수는 없고요. 하여간 저희들은 실질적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 이렇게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진실을 위해서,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 것이 아니라 목표 지점을 정해놓고 하셨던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저런 것이 바로 조작이라는 거죠. 저기 뻔히 나오지 않습니까? 올린 건 얘기 안 하고 나쁜 것만 얘기하더라. 조작이라고 인정해야 내보내준다. 결국은 이분 조작이라고 말하고 나서 해결이 됐겠죠. 그럼 이 사람이 공개적인 석상에서 일부러 의도적으로 정치적으로 한 얘기도 아니고 녹취가 된 겁니다. 핸드폰을 통해서. 즉 의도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본인의 심경을 얘기한 글이라고 봐도 충분합니다. 맞죠? 누군가가 써준 글을 읽은 건 아니죠.
뭐 녹취록이라는 건 저도 인정을 하는데요. 하여간 재판부에서 어, 그런 모든 거를 판단할 것으로 생각.
도대체 감사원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던 겁니까? 저는 감사원장의 탄핵이 기각되는 그 순간 믿어지지 않는 내용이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감사를 충실하게 하, 했던 것은 아닐까 하는 물음표를 여전히 남겨놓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이후에 삼 개월 이후에 수많은 녹취록들이 공개되면서 얼마나 감사원이 심각하게 이들을 진술을 조작하고 허위 자백을 강요했는지가 여기에 이렇게 버젓이 드러납니다. 그런데 거기에 최고 수장이었던 분께서 우리는 아무런 잘못도 하지 않았다. 사과할 의향 없다. 우리 직원들은 아무 잘못 안 했다. 그렇게 얘기하십니까?
그러니까 뭐 저희들은 최선을 다했다 이렇게 계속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진술 조작을 하셨겠죠.
조작하진 않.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대한민국 형법 제이백팔십삼 조 사람을 협박한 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 구류 또는 과료에 처한다. 알고 계시죠?
예.
형법 삼백이십사 조 폭행 또는 협박으로 사람의 권리 행사를 방해하면 오 년 이하의 징역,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알고 계시죠?
네.
지금 이 모든 정황들이 제가 보기에는 협박 혹은 강요에 해당하는 것 같은데 동의 안 하십니까?
그러니까 제가 보고받은 거하고 틀리다고 계속 말씀.
보고를 잘못 받았을 수 있다는 생각은 안 하셨나요? 그러면 이 해당되는 감사원 직원들에 대한 조사는 해보셨습니까?
저는 저희 저는 저희 직원들을 믿습니다.
이 누군가가 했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특정이 될 거고요. 감사원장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저희들 나름대로 뭐 조사가 아니라 저희들 나름대로 알아보고 어, 확인을 했습니다만,
아, 해당 직원에 대해서 확인하셨군요.
그러니까 어떤 이런 상황이 뭐 이런 얘기들이 재판부에서 나온다고 하니까, 근데 저희들 뭐 자체적으로 그 조사했던 직원들은 저희들이 주어진 절차에 따라서 상대방한테 충실하게 강요한 적 없고 있는 그대로 계속 어 뭐 저희들이 절차에 따라 조사했다 이렇게 보고를 받았습니다.
일이 있었는지. 그럼 해당 직원은 아무런 조치를 받지 않고 있는 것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음, 아, 저는 최소한 이곳에 있는 모든 국무위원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법적으로 내가 유죄인지 무죄인지는 그거는 법원에서 판단할 문제이고요. 국무위원들이 인사청문회 등을 받으면서 이곳에 있는 이유는 국민들 앞에 도의적 책임을 지라고 다들 장자 자리를 달고 있는 겁니다. 원, 원장으로서 감사원 직원들이 무리하게 조사를 했든 혹은 진술을 조작당하는 사람이 있었든 어쨌든 이러한 내용들이 나오는 걸 보면 감사원장으로서는 참 안타까운 일이다. 어떤 것이 진실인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일이지만 어쨌든 국민들 앞에 죄송한 마음은 든다. 이 정도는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또 재판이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요. 그 재판 결과를 진행 지켜보고 그러고서는 정말 저희들이 잘못한 것이 있다면 거기에 따라서 적정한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결국 원장님께서는 해당 직원을 조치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도 직무유기의 죄를 물을 수밖에 없다는 점을 좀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것까지는 각오하고 계시겠죠?
네, 명심하겠습니다.